들어가지.
물이 탁.
더, 더 담가야지, 더. 그렇지. 한번 써봐.
물이 좀 탁하다 근데.
어? 버퍼가 안 생기는데?
안 올라온대?
어,
안 올라온대?
어, 이거
어, 좋아.
완벽하지.
더 써봐, 더 써봐.
완벽이다.
에어 좀.
어.
괜찮네. 나쁘지 않네.
오케이.
손 치워봐, 손 치워봐.
손 치면 뭐 위로 뜨는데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
좀만 더 좀만 더 올려봐도 되잖아.
어, 방금 뭐, 뭐 올라온 것 같은데?
그러니까 좀만 더 올려가지고.
이쪽 아니야? 이쪽 호스 쪽?
이거 호스일 수도 있어.
어. 막 빵빵해지는 게 막 느껴져?
모르겠어.
응?
점점 힘들어져. <laughs>
한번 한번 얘 한번 빼볼까?
뒤집어서 하면 안 돼요? 뒤집어서?
봐봐, 이거 이거 안 되잖아.
어? 뭐지?
소리 안 나오잖아. 이거 안에 다 공기여가지고 아까 물이어가지고 그랬는데 공기여가지고 좀 손으로 좀 느껴봐, 빵빵해지는
물이어서 그런 거. 어.
꽉, 꽉 거기.
거.
꽉 싸야 되나?
이거 꽉 잡고 있어.
응.
뭐야 저거? <laughs>
안 잠갔네, 제대로. 얘 뚜껑.
아, 위쪽이 안 잡혔네.
아, 위쪽 뚜껑이 제대로 안 잠겼구나.
그다음에
힘 어느 정도 들어가 있지 않나 근데? 해봐.
고.
아,
자꾸 떠?
네.
손으로 부푸는 걸 좀 느껴봐줘.
된 것 같은데?
이 정도 넣었는데 괜찮은, 괜찮은 거 아니에요?
응. 됐네.
한번 뽑아보자.
볼까? 어,
아,
나이스하다.
좋았어.
나쁘지 않구만.
됐다.